저 인간 저 술 처마시고 저 운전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저거? 아니 몇 번을 얘기해요. 강도차는 지금 주행권을 쫓고 있다고.
여러분, 이 사람은 핵쓰는 사람이에요. 봐봐요. 공중 날고 뒤에 떨어졌어요. 그냥 봐봐요. 벽 안 쏘겠죠? 예, 지금 머저 칼 든 사람인데 지금 여기 벽 뚫려 있어요. 핵이란 뜻이죠. 그냥 날고도 있고 핵이란 뜻이에요. 그냥. 예. 그냥 핵이란 뜻이니 닉네임도 보여드릴 테니 꼭 신고하세요. 닉네임도 보여줄 테니까. 이것도 유튜브에 올라갑니다. 틱톡에도 올라가고요. 예. 아, 벽돌 계속하죠. 벽돌. 그 사람은 몰라요. 그러니까 제가 찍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좀 그럼 가겠습니다. 이 나쁜 핵쟁이 개새끼. 가겠습니다.